오늘은 7월 14일 금요일 아침 6시입니다. 미국 증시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또 급등을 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지난해 증시 전반을 짓누르고 있었던 이 고강도 금리 인상의 종착역이 이제 드디어 마지막에 다가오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금리 영향을 비교적 많이 받는 빅테크 등 이 기술주들의 오름세가 올해 들어서 가파른 것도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그저께 밤에 발표를 했던 소비자물가지수 CPI에 이어서 도매물가지수 PPI 상승폭도 크게 둔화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남에 따라서 미국 증시가 일제히 이틀 연속 상승했습니다. 이는 또 2021년 2월 이후 최소 상승폭입니다. 미국 노동부는 지난달 PPI가 전년 대비 0.1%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월가의 전망치 0.4%를 하회하는 겁니다. 이건 물론 전월은 0.9%였어요. 이거보다 크게 내려간 것입니다. 전월 대비 PPI도 0.1% 상승하는 데 그쳐서 시장의 예상 0.2%를 하회했습니다. 변동성이 심한 에너지와 식품 가격을 제외한 근원 PPI도 전년 대비 2.6%, 전월 대비 0.1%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전년 대비로는 21년 2월 이후 최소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물가 상승세가 둔화가 명확해진 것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많이 올랐습니다. 오늘 다우지수는 0.14% 상승하고 S&P 500 지수 0.85% 상승해서 드디어 4,500을 넘었습니다. 4,510입니다. 나스닥은 1.58% 상승, 또 14,000 넘었습니다. 14,138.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오늘도 가장 많이 오른 2.03% 상승 3797입니다. 지금 4거래일 연속 상승 중에 있습니다. S&P 500 지수가 4,500선을 회복한 것은 지난해 4월 5일 이후 현재 15개월 만입니다. 나스닥 지수도 작년 4월 이후 최고치입니다. 그러니 작년 초 최고점이었죠. 작년 초부터 1년 내내 떨어졌던 것 아닙니까? 작년 4월까지 올라온 것입니다. S&P 500은 드디어 4,500선을 넘었고 나스닥은 14,000선을 넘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3,800 직전까지 올라왔습니다. 모든 지수들이 올해 들어서 최고치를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된 PPI는 전일 CPI가 전년 대비 4%에서 이번에 3% 떨어지죠. 시장 예상치를 하회한 데 이어서 공개된 것입니다. 미국 노동부는 지난달 CPI가 전년 대비 3% 상승했다고 발표했었어요. 이것은 시장의 예상치 3.1%보다도 낮은 것입니다. 전월의 4%보다도 1%나 낮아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CPI는 21년 3월 1일에 28개월 만에 최저를 기록했어요.
이에 따라서 시장에서 안도감이 나오면서 미국 증시는 지금 일제히 지금 랠리 중입니다. 어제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 후 다우는 0.26, S&P 500 0.75, 나스닥은 1.15% 각각 상승을 했었는데 오늘은 어제보다 더 높이 올랐습니다. 전일에 이어서 오늘도 인플레이션 관련 지표가 둔화한 것으로 확인됨에 따라서 미국 증시는 일제히 급상승한 것입니다. CPI에 이어서 PPI도 크게 둔화한 것으로 나타남에 따라서 연준이 이번 7월 공개시장위원회에서 0.25%의 금리 인상을 단행을 한 뒤 추가 금리 인상을 하기가 힘들 것이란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연준이 7월에 마지막 인상 후 금리 인상을 멈추고 내년에는 점진적으로 인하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빌 더들리 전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도 블룸버그 TV 인터뷰에서 비슷한 견해를 밝혔거든요. 7월 이후 추가 금리 인상을 예상하지 않고 7월 이번 금리 인상기의 마지막 인상이 될 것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장은 연준이 이번 7월에 베이비 스텝이죠. 0.25% 금리 인상을 단행할 가능성에 92.4% 반영. 그럼 뭐 거의 다죠. 이번에는 0.25% 올릴 것이다. 거의 다 예상을 합니다. 이후 9월부터는 동결 전망을 82%로 봅니다. 9월에 0.25% 금리 인상 나설 것이라는 전망은 11%. 그러니 7월에 이번에 한 번만 올릴 것이다. 시장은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이틀 동안 중요한 경제 지표가 만족스럽게 나왔으니까 이제는 금융주를 시작으로 각 기업들이 실적 발표 결과가 이제 앞으로 주가 방향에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최근 4%를 넘었던 10년물 미국 국채금리는 다시 3.76%대로 떨어졌어요. 금리 인상 조기 종료에 기대해서 미 달러와 가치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주요 6개국 통화 대비 달러 가치를 보여주는 달러 인덱스 작년 4월 초 이후 현재 최저점을 찍었어요. 종목별로 보면 기술주가 랠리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빅테크주들 모두 상승했어요. 엔비디아 주가는 AI 기반 신약 개발에 리커전과 함께 5천만 달러를 투자하기로 한 소식, 그 이후 오늘도 4.73% 급등을 했습니다. 빅테크주들 중에서 가장 많이 올랐어요. 사상 최고가를 넘어섰습니다. 오늘 현재 459.77달러. 올해 들어서 바로 며칠 전만 해도 190 몇 퍼센트 상승을 한 것인데 지금 221% 폭등입니다.
빅테크주들 중에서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2% 이상 오늘 상승하는데도 견인 역할을 했어요. 그 다음으로 또 구글이 생성형 인공지능 바드 새 버전을 선보임에 따라서 모 회사 알파벳이죠. 4.72%. 그래서 엔비디아와 알파벳이 4%대 두 종목이 가장 많이 오른 날입니다. 미국 tech top 10 종목들이 오늘도 모두 상승을 했고 에이스 글로벌 반도체 top 4 종목들도 비중이 조금만 들어가 있는 인텔만 0.32% 하락하고 모두 상승을 한 날입니다. 어제와 오늘 급등한 엔비디아를 보면 오늘 4.73% 급등 459.77달러입니다. 이것은 사상 최고가입니다. 현재 시총도 1조 달러를 넘어서 1조 1,420억 달러, 1조 달러 훨씬 넘어섰습니다. 어제도 엔비디아가 3% 이상 급등을 했었습니다. 이것은 엔비디아가 영국의 반도체 업체예요. ARM, 암이라 그러죠. 암에 투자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이에요. 이 ARM, 암은 2016년 손정의, 일본에 있는 손정의가 이끄는 소프트뱅크가 인수한 회사입니다. 암은 최근에 기업 공개 IPO, 기업 공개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런데 전 세계 반도체 기업 중에 사상 최초로 시총 1조 달러를 돌파한 엔비디아가 암 IPO에 투자할 것이라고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스가 최근 보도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지난해 오랜 파트너이자 고객사인 반도체 설계업체 암을 인수하려고 했었습니다. 당시 엔비디아는 총 660억 달러, 약 84조 원의 인수가를 제시했었어요. 이것은 반도체 기업 역사상 최대 M&A 인수합병으로 기록될 뻔했는데 미국 연방거래위원회가 독점을 이유로 불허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물거품이 됐죠. 그래서 암은 오는 9월 미국 증시에 800억 달러, 약 100조 이상 규모의 IPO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암이 IPO에 성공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어요. 이것은 지난 2021년 전기차 리비안이 700억 달러 규모의 IPO를 실시한 이후 최대 규모의 IPO가 될 전망입니다. 이 IPO에 암이 엔비디아를 최고 투자자로 영입시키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엔비디아는 아시다시피 전 세계 반도체 기업 최초로 시총 1조 달러를 돌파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IPO에 참여를 시키면 시장의 이목을 그만큼 집중시킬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IPO가 성공하면 엔비디아는 막대한 투자 수익을 챙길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서 엔비디아의 주가가 지금 연일 급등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엔비디아 이외에도 오늘 대부분 반도체주들이 급등을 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2% 이상 급등을 한 것입니다. 이번에 아마존 보면 아마존은 자체 연례 할인 판매 행사예요. 프라임데이 기간 7월 11일, 10일 첫날에 사상 최대 일일 판매 기록을 세웠다는 소식에 2.68% 올랐습니다. 또 델타항공 2분기 호실적에 4% 급등하고 델타는 지난 분기 주당 순이익 EPS가 2.68달러, 전망치 2.4달러보다 높다고 발표했습니다. 매출도 전망치 144억 9천만 달러보다 높은 146억 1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펩시콜라, 델타 발표했죠. 내일부터는 이제 금융주들 발표 시작합니다. 펩시콜라도 EPS를 전망치 1.96달러보다 높은 2.09달러로 발표하면서 주가가 2% 상승했습니다. 주간실업보험 청구자 수 감소했어요. 이게 늘어나야 연준에서도 안심을 할 텐데 말이죠. 이렇게 청구자 수가 감소한 것으로 발표가 되니까 고용시장이 여전히 뜨겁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미국 노동부에 따르면 지난 8일로 끝난 한 주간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가 23만 7천 명, 전주보다 1만 2천 명이 감소했습니다. 그만큼 고용시장이 뜨겁다는 거예요. 고용이 잘 되는 겁니다. 실업자가 늘어나야 연준에서도 안심을 할 텐데 말이죠. 고용시장 추이를 알 수 있다는 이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지난주 23만 7천 건을 기록해서 전주에 24만 8천 건보다 줄었는데 이번에 CPI, PPI, 인플레이션 둔화 소식이 시장에 아주 더 큰 영향을 미쳐서 지수는 어제 오늘 이틀 동안 또 급등을 한 것입니다. 연준이 7월에는 금리를 인상할 것으로 보이고 이제 어닝 시즌이 시작되면 시장은 기업 실적에 이제 또 초점을 맞출 것입니다. 지난 6월 FOMC 이후에 시장에서는 연준이 연내 두 차례 기준금리를 인상할 것이라는 관측이 퍼졌는데 예상보다 둔화한 물가 지표 발표에 연준이 7월 금리 인상 이후에 추가 인상에 나서지 않을 것, 이란 전망이 지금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제 14일 오늘 밤이죠. 우리 시간으로 이제 오늘 밤 장 열리면 JP모건 금융주 1등주죠. 웰스파고, 블랙록, 시티그룹 등의 대형 은행들의 실적 발표를 필두로 2분기 실적 시즌이 이제 본격 개막될 예정입니다.